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오 분. 조식이 무료라길래 먹으러 갔다. 한 사람당 빵 세 개라고 해서 빵 세 개를 받았다. 오늘은 하루 종일 관광지 투어하는 날인데 창밖에 비가 이렇게 내린다. 버스 투어는 오만 팔천 원에 예약했고 하루를 정말 알차게 보낼 수 있다. 첫 번째 방문지인 코우리해변이 보인다. 코우리해변이라는 곳에 내렸습니다. 자유시간 삼십 분 주어졌어요. 아, 좋다. 하늘하고 바다하고 되게 예쁘네. 우리 버스가 여기서 세워줬어요. 그래서 가이드님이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가면 해변이 나온다고, 어, 그 해변으로 가라고 해서 사람들이 다 글리 갔습니다. 저는 평상시에도 해변보다 등대나 배가 정박해 있는 쪽을 좋아해서 이쪽으로 왔어요. 어촌 풍경이죠. 너무너무 예쁩니다. 자판기가 하도 많아서 목마를 일은 없습니다. 닥터페퍼. 뭐 이거 먹어야겠다. 꽤 통통한 환타가 나왔습니다. 속안이 환히 잘 보이는 물 색깔 너무 예쁩니다. 에메랄드. 각자 마음에 드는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고 열두 시 이십오 분까지 차 타러 오라고 했거든요. 혼자 씩씩하게 식당에 들어갔다. 맥주를 한 병 시켰다. 여행하면서 홀로 낮에 맥주도 마시고 기분이 꽤 좋다.
음, 갈비탕 맛입니다. 김치나 단무지 그런 게 없네요. 갈비탕 워낙 좋아해서 음, 갈비탕 칼국수 같은 게 맛있네요. 제가 먹은 식당은 요 건물 바로 앞에 식당이에요. 건물에 가려졌네요. 식당에서 그냥 조금만 내려오니까 이렇게 해변인걸요. 음, 해수욕하는 사람들이 있네요. 너무 귀엽다. 하드. 아, 시원하겠다. 상큼한 포도맛인 줄 알고 뽑았는데요. 여기가 자색 고구마가 유명하다고 했거든요. 고구마 맛 아이스크림입니다. 처음 보는 꽃이에요. 길쭉하네요. 이런 열매도 처음 보는 열매예요. 이 꽃도 참 예쁘네요. 츄라우미 수족관에 왔습니다. 추라가 이쁘다는 뜻이고 우미가 바다라는 뜻입니다. 큐알코드를 찍고 입장하는 거고요. 왔다 갔다 무제한입니다.
오! 보니까 여기는 식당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. 이게 에스컬레이터. 그리고 저 건물이 수족관이에요. 수족관 안은 에어컨이 시원하다 합니다. 얼른 가야겠네요. 바닷속을 보는 것 같아요. 감동적인 수족관입니다. 엄청 큰 고래상어가 사람 뒤로 지나가네요. 저 사람은 무슨 쇼를 하는 게 아니라 유리창을 닦는 겁니다. 사람이 하도 많아서 셀카봉 같은 거는 금지예요. 또 자판기에 왔습니다. 이번에는 이 파인애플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를 뽑아서 먹으려고요. 수족관까지 다 돌아봤고 모이는 시간까지 한 삼십 분 남았어요. 버스에 타 있으면 시원하긴 한데 그냥 더워도 이렇게 그늘에 앉아 있으려고요.
만좌모에서 반대편을 바라보면은 이제 코끼리 모양 절벽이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. 이 절벽이 파도랑 바람의 오랜 침식으로 인해서 코끼리 모양처럼 생겼습니다.
돌이 참 곱네요. 글씨체도 멋있고. 그쵸? 푸른 초원입니다. 너무 좋은 곳을 많이 데리고 다녀가지고 다리도 아프고 나중에 다 추억으로 남겠지만 현재는 고됩니다. 저 앞에 노랗고 주황색 저희가 아메리칸 빌리지입니다. 여기 구경하라고 내려줬어요. 주차장 앞에는 이온몰 오십 분 주어졌는데 여기 쇼핑몰이나 가보려고요. 많이 걸었더니 발이 너무 아파요. 운동화 신고 나올 걸 그랬습니다. 신발 가게가 있는데 이걸 신으면 발이 좀 덜 아프겠죠? 여기 북부 투어 갈 땐 편안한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. 레이스 달리고 난리가 났어. 이런 거 신을까? 귀엽나? 음. 무난한 베이지색 양말로 구입했어요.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. 여기가 류보 백화점인데요. 지하 푸드코트에 이것저것 맛있는 거 판다고 해서 사서 숙소로 들어가려고요. 현천 길 건너 백화점이에요. 어, 되게 맛있어 보인다. 이건 비빔밥 재료인데 한국의 나물. 아, 한국 식품인가 보다. 김밥, 파전, 김치도 소분해서 파네요. 히레카츠 이거 사야겠다.
음, 십 분이면 숙소 갑니다. 편의점 들려서 맥주 사가지고 가려고요. 저기 왼쪽이 숙소고요. 오른쪽이 패밀리마트예요. 맛있어 보인다. <laughs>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요?